어, 이번에는 이제 그 아까 코딩했던 부분에다가 이미지를 한번 씌워 보겠습니다. 이미지 자료는 어, 여기 위에 주소, 오늘 그 앱 제작 삼 주차 과제 다운받았던 그 사이트, 그 제가 항상 여기 들어가라 했죠, 그죠? 예. 지난주에 제가 이거 그 혹시 제가 계정에 이제 만료된, 만료된지 모르고 어, 방치하고 있어가지고 예. 지난주 혹시 접속했다가 아마 안 되신 분은 어, 아, 다운을 못 받았을 겁니다. 어제 보니까 잠깐 이게 다운 저기 계정이 만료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살려놨으니까 이제 다 계속 여기서 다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그 스마트망 사 주차 이미지 부분을 이제 클릭하셔가지고 어, 첨부 파일 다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미지 폴더 그대로 다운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혹시 그 여러분 화면마다 이렇게 다 채워서 가지고 안 보이시는 분은 그 위에 부분에 이게 클릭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그 좀 전에 우리가 지난 시- 지난번 챕 지난 챕터 좀 전 시간에 어, 코딩했던 것들을 이제 파일을 레이아웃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이렇게 이제 저장을 하시고요. 그리고 다운받았던 이미지 폴더를 이제 압축을 풀고 이렇게 같은 경로에 둡시다. 같은 편의상 같은 경로에 이제 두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코딩을 이제 이렇게 좀 바꿔봅시다. 여기서 이제 구조만 이제 남겨두고요. 안에 내용물도 다 지우고, 구조만 남겨두고, 어, 그 스타일 부분도 다 지웁니다. 백그라운드 부분도, 백그라운드 부분 다 지운 거죠. 예, 크기는 그대로 놔두시면 되고, 백그라운드 부분 다 지워주시고, 내용물이 될 만한 건 다 지웠어요. 그 빈 곳에다가 이제 그 이미지만 집어넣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박스를 이렇게 쭉 치고, 그 다음에 크기도 잡고 다 했는데, 안에 내용물이 아무것도 없죠. 헤더라든가 footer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야 크기나 높이가 정해져야지, 아니면 면의 색깔이 있든지 뭐 이렇게 해야지 보이는 건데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죠. 크기만 영역만 있는 겁니다. 하나도 안 보이는 게 정상이에요. 자, 이렇게 하나도 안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그 그 div 태그 안에 뭐 header, footer, 글씨가 있던 글씨 다 지우고요. 그 다음에 그 그렇다고 아이디 부분 지우면 안 됩니다. 안에 내용물의 글씨만 다 지우시면 돼요. 그리고 그 스타일 시트에도 그 background color 다 지웠어요. 자, 그러고 나니까 이제 왼쪽과 같이 이제 전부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박스만 나눠져 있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이미지를 이 틀에다가 이미지를 한 개씩 한 개씩 집어넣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그 내가 코딩했던 거하고 이미지 폴더하고 같은 경로에 있죠, 그죠? 그래서 이제 한 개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이미지 폴더 여시면 이 그림들이 이미지가 한 여섯 개, 일곱 개 있는데 이제 각각 이제 제가 캡처해서 이제 나눠놨어요. 어, 이제 여러분이 이제 나중에 좀 시-, 실제로 해보시려면 이 방식을 아신 다음에 그 여러분이 그 원하는 사이트 가서 그 하나 캡처 받아가지고 뭐 좀 잘라서 포토샵 좀 하시자면 잘라가지고 이렇게 뭐 하셔도 되는데, 그거 제가 좀 이따가 하고 다음 시간에 뭐 다른 사이트를 좀 해볼 수 있도록 어, 연습하는 거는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자, 일단 우선은 이렇게 제가 잘라서 일곱 개로 분리해 가지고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 중에 top 점 피엔지라고 되어 있는 파일 하나를 이제 그 맨 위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자, 집어넣을 때, 저, 그 여기 코드, 이미지 코드를 우리가 첫 시간에 배웠었죠. 그 이미지 태그. 자, div top이라고 되어 있는 div 안에 우리 이전에는 글씨를 썼지만, 이전에는 글씨를 뭐 header라는 글씨를 썼잖아요. 그죠? 그래서 글씨만큼 크기가 가로, 뭐 가로 세로 크기가, 아, 세로 크기가 높이가 정해졌잖아요. 그죠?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이미지를 넣는데 그 픽셀을 고정했어요. 제가 칠백칠십이라고 했는데 칠백칠십 하지 마시고 뒤에는 이제 뒤에 슬라이드 보면 천백이라고 나올 거예요. 좀 이따가 이제 이제 칠백칠십이 아니고 천백으로 하셔도 됩니다. 천백으로 하셔가지고 이제 하나를 길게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높이는 딱 따로 정하지 않은 이유가 그때 그 여기다가 이미지를 넣지 않고 header라는 텍스트를 넣었다면 텍스트의 크기만큼 이렇게 높이가 지정된다 그랬죠. 이미지의 높이가 있어요. 여기 top 점 피엔지를 자세히 보기 눌러가지고 이렇게 픽셀 해보면 백팔십 픽셀 정도 있을 거예요. 백팔십칠 픽셀, 네, 그 정도 높이만큼 아마 적용될 겁니다.
자, 그래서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nav 점 nav 점 피엔지를 이제 nav라는 div 태그에다가 이제, 이제 내용물로 또 집어넣습니다. 어, 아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칠백칠십이 아니고 길게 가로고 길게 제가 색깔해서 그러는데 어, 위에 header 부분은 길어야 되잖아. header하고 footer는 천백이 돼야 됩니다. 그죠? 길게 어, 천백이 돼야 되는데 칠백칠십을 해놨기 때문에 천백으로 여러분 수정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nav 점 피엔지도 이렇게 어, 그 적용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는 그림과 같이 이제 자리가 잡힌 거죠. 이제 원래는 코딩하게 되면 이렇게 텍스트로 쓰고 또 style sheet를 또 여러 개 막 이제 써줘야 되고 또 때로는 스크립트 코드도 적어줘야 되고 뭐 이런데 지금은 이미지로 다 바꿔놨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레이아웃 구조만 보기 때문에 이제 그 편의상 이미지로 다 채워놨습니다. 자, 이제 가운데 부분을 이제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눠 가지고 이제 왼쪽 부분만 먼저 이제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전에 제가 설명드린 것 같이 저기 위, 위에 header 부분의 그 width 값은 마찬가지로 천백입니다. 어, 천백이니까 염두에 두고 지금 왼쪽에 보시게 되면 제가 처음에 잘못 코딩한 거라서 header 저기 위에 header 부분에 네이, 네이버 그게 검색창이 이렇게 쭉쭉 작, 작아 보이죠? 꽉 안 차 보이죠? 그죠? 칠백칠십 대 있었는데 천백에 넣으면 아마 옆으로 늘어날 겁니다. 어, 내비게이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 밑에 이제 그 내비게이션 밑에 이제 위에 배너 부분하고 메인 이미지하고 저기 가운데 연합뉴스라고 되어 있는 거하고 밑에 뉴스 각각 되어 있는 요 세 가지, 세, 삼등, 세 가지의 이미지를 이제 왼쪽 left라는 곳에다가 이제 박스를 쳐가 이제 세 개를 쳐서 이제 넣, 집어넣을 거예요. 위 left라는 곳에 이제 main image left 일, 이 이렇게 삼 등분을 구분해 놨잖아요. 그죠? 거기에 각각 어, 폴더에 보시면은 main main image, main image 점 png 그리고 left 일 점 png, left 이 점 png. 어, 여기 경로는 같은 경로에 있으니까 이미지 같은 경로에 이미지라는 폴더 안에 들어가야죠. 그죠? 우리 첫 시간에 경로가 했는데 경로에 이미지라는 폴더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자기와 같은 경로에 이미지 폴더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메인 그 안에 main 점 image 점 png, main image 점 png, left 일 점 png, right left 이 점 png 각각 얘는 이제 width가 칠백칠십 되겠죠. 위에 header하고 footer는 천백이 돼야 되는데 왼쪽에 칠백칠십, 오른쪽 삼백삼십이니까 왼쪽은 다 전부 다 칠백칠십이 돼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자, 이걸 그 주의해서 한번 해보시면, 자, 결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삼 등분이 다 들어와 있던 것들을 이제 보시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른쪽 부분은, 자, 오른쪽 부분을 한번, 자, 지금 이제 코딩이 바로 됐네요. 그죠? 그래서 위에 header가 이제 바로 이제 꽉 차 보이죠. header하고 내비 부분이, 내비게이션 부분하고 두 가지가 이제 이렇게 꽉 차 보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이제 라이트하고 마지막 남은 라이트하고 footer 부분을 이제 그 이미지를 집어넣 똑같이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냥 여기다 이미지 태그에다가 width 값을 삼백삼십으로 정하고요. footer는 이제 길어야 되니까 천백으로 정했어요. 저렇게 지정해서 이제 이렇게 이미지를 구성했더니 이제 정확하게 이제 이렇게 그림이 보입니다. 물론 이제 픽셀이 좀 깨진 부분은 보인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잘라낼 때 대충 잘랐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뭐 그냥 레이아웃 구조만 학습하는 것이 이제 그 학습의 목표이기 때문에 이렇게 뭐 정확하게 그리드를 재고 자른 게 아니고 그냥 그냥 제가 적당히 잘라냈으니까 그 이렇게 좀 보이게 되니까 좀 어, 양해를 해주시고요. 어쨌든 이런 구조로 여러분, 여러분이 이제 캡, 여러분이 캡처해가 자를 때 포토샵 같은 거 이용하게 해서 자를 때 정확하게 잘라내시면 더 깔끔하게 보이실 거예요. 어쨌든 지금은 이제 어 약간 삐져나오는 것들이 있더라도 뭐 이렇게 그 구조가 틀어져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아니니까 그냥 그대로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라이트하고 footer를 적용했더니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그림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